안녕하세요. 하캠TV의 하하 삼촌입니다. 오늘은 정말 좀 먼 곳으로 좀 떠나보려고 합니다. 우선 목적지는 잠시 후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출발하려고 이렇게 카라반을 연결 다 해 놓았고요. 지금 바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출발은 부산에서 목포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문산 휴게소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장거리 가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어도 한번 점검하고 뜨거운지 한번 점검해 봤거든요. 아무 이상 없고요. 한 바퀴 쭉 돌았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타이어는 점검 항상 해야 됩니다. 짠. 짜잔. 보성 녹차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오늘 1박하고 내일 아침에 우리의 목적지 목포로 이동할 겁니다. 한잔하고 나는 운전을 해야 되니까 코카콜라. 금방 이거 튀긴 거 맛있네. 이게 약간 오리지널이 아닌데? 버터. 간단하게 이렇게 한 잔 먹고 자빠져 자고 아침에 후딱 일어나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암 F1 캠핑장에 와가지고 목포까지 이제 16km, 17km 정도 되는데요. 금방 가요. 다리 하나, 목포 대교 하나만 넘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F1 오토 캠핑장에 오시면은 하루 1박 하는데 21,000원이고요. 따로 관리자가 없어요. 저쪽에 보시면 카트장이 있거든요. 카트장 가서 카라반을 지정했던 자리에다가 잘라놓고 아니면 텐트를 이렇게 피칭을 해놓고 가서 결제를 하고 오면 됩니다. 뭐 성함 아니면 전화번호를 물어보거든요. 그러면은 결제하고 와서 관리실이라고 있는데 관리실에는 사람이 없어요. 카트 경기장 가가지고 결제를 하고 오시면 돼요. 저쪽 끝까지 데크가 있어요. 저쪽은 이제 카라반은 못 가는데 텐트 같은 거 피칭 할 수 있고 저쪽 끝까지 엄청 길어요. 여기가. 지도는 따로 올려드릴게요. 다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요. 데크가. 부득이하게 데크 사이트에서 캠핑카를 이용할 경우에는 이제 전기 사용은 자제해달라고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오! 우와, 이거 근데 또 떨어지면 와, 여기 겁내 커.
야, 내려가봐, 내려가봐. 근데 또 한 번 내려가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내려야 되는 거야. 와, 언제 내려갈 건데?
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가. 야, 내려가봐. 오빠가 보내줄게요.
아, 갑자기 뛰어도만. 아, 현기증 나. 아유 힘들어. 우선 잠시 후에 목포로 이동해가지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렇게 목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목포는 항구다. <laughs> 목포대교예요. 여기가 목포대교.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끼도 못 먹어서 밥 먹으러 갑니다.
남방대교 아니야?
<laughs> 남망대교? 유달 콩물이라고 있어요. 저기 보시면 사람 진짜 많은데. 와, 사람 정말 많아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맛집 오면 문제가 많죠. 기다림과의 싸움. 너무 많아요. 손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나 혼자 산다에서도 나왔고 정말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곰집갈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식당 내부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냥 여기다 공기 넣고 비비면 됩니다.
짠 한번 하고. 짠짠짠짠.
짠짠짠 짠.
짠.
오, 나왔어, 나왔어.
우와.
야, 나왔어요.
바로 나왔다.
야. 그리고 자르고 자르고 이것만 자르면 되죠.
가위. 갈비.
맛있게 먹어볼게.
이것도 먹어, 이것도. 아, 맞다. 그냥 먹어볼까? 먹어봐.
자, 볼까?
얼려나? 안 싸고. 응.
음.
오늘 여기 곰집 갈비에서 방금 먹고 나왔는데요. 금액에 비해서 맛은 있었는데 양이 금액에 비해서 좀 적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잘 먹고 나왔습니다. 떡볶이 매운 거가 이게?
떡볶이는 모르겠어. 옛날 학교 앞에서 팔던
염통. 아, 여기서 또 더 추가는 안 된다고?
주말은 추가 안 돼. 오빠 얘기해줘야 돼.
염통은 주말에는 추가가 안 된다고 합니다. 원조 순대 떡볶이 이것도 클리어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뚱이다, 뚱이, 뚱이. 안녕. 안녕. 와, 비만인디?
아, 여기도 왔었구나.
와, 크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다.
여기 주지 마.
우리 편의점에서 사 먹는가 보다 천지 차이다. 쫀득이. 쫀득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야. 오, 이거 나눠볼까? 오, 저기 봐요, 저기 봐. 안에 무화과 들어있다. 그냥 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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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난 안 주나.
제대로인데?
약간 그 씹히는 맛이 무화과 그거 쑥굴레 빵집이라고 합니다.
무화과 씨.
커피도 팔고. 와, 여기도 30분 대기해야 된다고 해서 그냥 가려고 합니다. 연인의 슈퍼입니다. 1987 이제 촬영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름이 삼순이다.
안녕. 삼순이라고? 이름이?
오빠 이거 찍어줄게.
삼순씨.
손을 만질 일이 없잖아.
여기 보시면 연인의 다방도 있고요. 목포는 항구다. 하하하하하. 야, 짠.
음?
괜찮다.
괜찮은데?
괜찮다.
약간 인삼맛, 산삼 약간 이런 맛 난다.
네, 오늘은 진도의 우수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울돌목이에요. 울돌목. 진도대교 울돌목. 명량해전. 이쪽 이렇게 진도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딱 잘 보이네요. 진도대교. 제가 살 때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한 개를 더, 대교를 더 건설을 했네요. 케이블카도 생기고 이렇게. 내 있을 땐 케이블카도 없었다는 거. 전시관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총 1층, 2층, 3층까지 되어 있네요. 우선 한번 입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형으로 이렇게 거북선의 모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
타고난 차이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조선 초기 거북선은 수군의 주요
판옥선 모형입니다. 판옥선의 노라고 합니다. 이게. 판옥선의 노. 이건 일본 수군의 노라고 합니다. 돌아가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청통이라고 하는데요. 청통. 청통이라고 합니다. 청통. 좀 전에 저쪽 명량 그 박물관 있잖아요. 그쪽 좀 전에 영상에서 봤던 저쪽 제가 있던 곳이고, 네, 여기는 진도대교에 있는 스카이워크라고 합니다.
충무공의 스카이워크라고. 지금 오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흔들려. 흔들려.
흔들린다고?
아, 흔들려. 오, 야, 우, 무서워. 열심히 올라왔는데, 야, 와, 멋지네요. 여기가 정상이에요, 정상. 이쪽이 이렇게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흔들려요, 흔들려. 오, 오, 와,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 오, 오. 야, 멋지다. 오, 내려가겠습니다. 무서워서 더 이상 못 있겠습니다. 많이 흔들립니다. 좀 전에 목포에 쑥굴레인가? 둥굴레인가 거기 갔다가 재료 소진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 부산에 정말 유명한, 목포에 정말 <laughs> 유명한 중하루에 이렇게 왔어요. 여기 어제도 여기 손님들이 줄이 많아가지고 못 먹고 그냥 패스 시켰는데 왔는데 어제도 여기 실패했어요. 근데 오늘은 여기 바로 문 있죠? 1번입니다. 1번. 우선 4시 반에 오픈이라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좀 나무젓가락으로 해야겠네. 근데 좀 면이 다른 데하고 좀 다르네. 건조하게. 맛있어요.
언니 이거 언니.
산토리.
중간에 약간
산토리는 끝.
오래됐거든. 그 사치가 언젠데.
하이볼. 산토리 하이볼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짠. 정말 맛있어요. 하여튼 진짜 산토리가 딱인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사랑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